Hi. 아, 이거는 늘 나오던 미션이고. 플라스크 획득?
맵?
떨어져 떨어져.
아, 이런 거구나.
어, 뭐야?
잠시만.
어?
와, 이거 제 앞에서 맥마님이 썰렸거든요. 근데 맥마님 배떼지에서 조조님이 튀어나왔습니다. 아닌가? 노이님인가?
뭐요, 확실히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그 제가 잠시 상황 설명해드리자면 그 사물함 쪽에서 사물함이랑 창고 쪽에서 창고 사이 쪽에서 백마님이 아주 조조님 아주 아주 깔끔하게 먹으시더라고요. 하필 제가 또 칼직이라서 썰어버린 그런 상황입니다.
그니까 펠리칸을 썼다.
네.
펠리칸이었고 노을님을 먹었다.
네.
아니요? 조조님을 먹은 거예요.
아니,
음, 음,
조조님? 맞구나 맞구나. 내가 본 게 맞네.
그리고 조조님이 썰었다.
에?
아니 저는 아닙니다. 저
아니 노을님이 썰었다고요. 조조님을
네.
노을님.
아, 노을님이
그럼 제왕절개한 건가요?
그죠? 제왕절개한 거지.
그래 조조님이 나왔군요. 아니 근데 펠리칸은 중립이에요?
네, 네 중립이에요.
네네.
중립. 팔컨이요.
아, 노을님이
팔컨.
네,
맥마님을 제왕절개를 해서 조조님이 태어났다라는 거잖아요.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넘어가기를 눌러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은 노을님을 눌러야 되는 건가요?
네.
노을님 정체를 알아보죠. 어때요?
아, 좋아요.
저는 보안관입니다.
그럼 넘어가죠.
어, 돼요.
일단 건너뛰다.
그럼 잡죠. 잡죠.
보안관
여러분 제가 딱 말할게요. 달면
제가 봤을 때 보안관 쓸모 없어요.
어?
인정.
아니 쓸모 없는 게 아니라
저는 저는
맘스터치님 보안관이라는데요?
저는 굳이 보안 받고 싶지 않습니다.
네. 제가 썰러 가겠습니다.
한석이님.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사람이
많이 어렵네요.
아! 아!
아!
엥, 엥. 그 어디였지? 그 잠시만요. 제가 어디서 찾았는지 한번 위치 좀 찾아볼게요.
잠깐만!
오른쪽 오른쪽 위에 나와요. 오른쪽 위에.
배신당했다. 배신당했어.
어...
저 죄송한데
예?
네.
하바나님 의심돼요.
갑자기
왜요?
왜죠?
오.
아까 제가 맘서치님이랑 희생의 제단으로 쓱 올라갈 때 그 삼겹살 드시려고 대기 타고 계셨거든요, 저분이? 근데 하바나님이 올라오고 저 사람이 킬 로그가 떠있네?
여러분, 저 할 말 있거든요?
네네, 해보세요.
와, 나 지금 개소름 돋았어.
맥마님이 펠리컨 걸렸잖아요.
와!
그죠?
네.
근데 보통은 그러면은 그거를 오리가 죽였기 때문에 펠리컨이 죽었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보통 왜냐하면 자경단이나 보안관은 처음부터 칼을 안 쓰잖아요.
아, 먹는 걸 봤대요.
그리고 마, 아니 그리고 맛보안관이에요. 저.
어.
맞고구나.
근데
그러면 노
맞고라로 가겠습니다.
그
아니 근데 여기서 한 명 잡고 트리플 킬 나오면 지지 아님?
아니 그러니까 노을님을 잡고 가야 돼요.
왜 계속 커버 쳐요?
어?
님도 님도 줘.
어?
아, 예, 잡아가십시오. 예, 대단하십니다.
아니, 노, 요,
아니 어몽어스를 그렇게 했는데 이걸 모르나? 어?
덕몽어스를 많이 했거든요.
덕몽어스는 어몽어스를 많이 하셨잖아요.
어몽어스가 뭐야?
어몽어스는 별로 안 했거든요.
어몽어스가 뭐야?
알겠어요.
맞지 맞지.
그, 그 부분에 있어서 내가 미안해요.
어,
근데 난 아니야. 이거 그렇게 모르나?
그래서 노을님 뽑았어요.
오케이, 저도 그럼 노을님 뽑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오?
야, 야, 나 뭐야? 나 왜 삭제야?
뭐야?
우리 분들 제가 이 킬을 했습니다. 아, 아쉽다. 아, 아쉽다.
아, 배신당했어.
아, 아쉽다.
나이스.
아, 좀 아쉽네.
아,
그래서 저 맥만님 죽이고 가서 정말로 기분이 좋네요.
그, 그렇겠죠. <laughs> 저는 그때 배신당했는데 조조님한테.
저도 덕분에 밥 먹고 있습니다.
아, 나 여기서 죽었거든요, 제가.
아, 너무, 너무 재밌었다, 진짜. 아, 진짜 사람, 사람들 죽이는 게 너무 재밌어, 진짜 우리는. 어.
하필이면은 그거여가지고 노잼직이어서.
근데 저 혼자 이 킬 했네요.
그니까 대단하네요.
첫 턴에 이 킬 해버렸어.
네. 잠깐만.
아니다. 한 턴에 한 명씩 죽였구나, 내가.
잠깐만.
바로 전화 꺼버리죠.
역시. 일 터졌구만.
어, 깜짝이야.
어?
네, 죽고 싶으세요?
아, 네, 그 한 명이라도 더 죽을까봐 그냥 일단 리포트를 했거든요. 어차피 불 꺼져도 이걸 리포 가능하니까.
한사기님
결국 그분 죽으셨다.
죽으셨는데.
죽었는데.
아니 한사기님 방금 나랑 있었는데 거기서 본 사람 맘소티님이랑 우성님밖에 없는데?
근데 저는 그 오리 잡아냈잖아요, 맛보안관.
그럼 우성님이네?
그러니까 그럼 우성님 아님?
나 죽이는 음. 능력이 없는데?
그럼 블리님 왜 쫓아왔어요? 저 텔레포트 앞까지.
저는 좋았는데 저희 데이트 아니었나요?
아, 설마 그것 때문이에요?
어떤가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갑자기 제가 저 터널 쪽에 구, 저기 구덩이 텔포 타는 거 있잖아요.
아니, 음.
갑자기 저쪽에 구석탱이로 저를 그냥 끝까지 쫓아오셔가지고
네네.
아.
아, 저는-
어 텔포 딱 타기 전에 딱 닿았으면 제가 보기에 죽었을 것 같은 느낌?
어.
저는 좋았는데 같이 데이트 아니었나요, 저희?
아, 어.
어?
저만 좋았나요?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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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첩장은 언제 나오죠?
너무해.
죽일, 죽일게요 그냥.
아, 그,
안 돼요, 안 돼요. 저 진짜 아니에요. 저 진짜 아니에요.
누구 찍어야 돼요?
이거
아까 맘소님 저랑 맘소님이랑 우성님 있었잖아.
우성님
그리고 한석이님, 한사기님이랑. 그리고 불 꺼지고
이제 저 같은 경우 바로 불 꺼지는 거 찾으러 가려고 이제 길 찾는 중.
일단 그
음.
음.
스토커는 제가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같이 죽을 수도 있겠지만.
형, 그럼 우성님을 다나요 지금?
네.
달고
난 달아 보겠습니다.
뭐야? 뭐야 그 스토커 나 아니지? 그 스토커 나 아니지?
도도새신가?
아니다.
도도새다.
아니, 아니 왜 조조님 있었는데 못 봤지?
한석이님.
심하다.
이러면 망한 건데.
됐다.
맞다.
한사기님 죽을 때 소리 지르시는 거 굉장히 시끄럽거든요.
예.
지금 왼쪽 귀가 잘 안 들려요.
아 그 한번 이게 그 이거 한 번씩 손가락 튕기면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돼요.
네.
어?
안 들려.
혹, 혹시나 질까봐 알을 연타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맘소님이 질까봐 알을 연타하고 있었는데 됐네요. 아니, 하바나님은 이제 오리나 중립 맞았고.
맞아요.
맞네.
네. 근데 이제 아까 뭐 중, 중립 맥마라 그리고 하바나 두 명 잡혔으니까 중립은 없고 이제.
하나만
어, 이제 블리님 잡으러 가죠.
하바나님이 오리가 맞았네요. 예?
우리예요, 저분?
이제 블리님 죽이러 가죠.
네네.
그러죠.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연예 직업 갈 수 있어요. 저 연예인이요. 제발 살려주세요.
연예인 죽이 연예인 죽여야겠다. 나보다 나보다 유명할 수 없어.
제가 터질 각오로
당신 죽어야 내가 제일 유명해져.
안돼.
죽어라 연예인.
건너뛰기 건너뛰기.
당신만 없으면.
아 아니다. 차라리 저를 투표해주세요.
아니 건너뛰고 죽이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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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연예인인 걸 증명을 할 테니까. 보안관이랑 같이 터지면 아니 보안관이랑 같이 터지면 지잖아요 저희가.
괜찮아요.
우리가 일 킬하면 지잖아요.
네.
차라리 저를 아니, 아니.
아, 근데 잠시만. 블리님 해도 되는 게 중립 두 명 나왔음.
그래 중립 두 명 다 나왔다니까요. 차라리 저를 투표하고.
아.
했는데?
아?
어떡하지?
이 정도면 블리님이 아닌가? 잠시만.
차라리 저를 투표해서.
조조님.
네?
직업 뭐예요?
블리님 아니에요?
저 캐나다 구스요.
조네님 직업 뭐예요?
저 자경단입니다.
어 칼직 요네님이다 이거.
저 자경단입니다. 저.
왜 여태 안, 안 죽였어요?
맞아, 맥마님 죽였어야지.
하바나님 왜 안 죽였어요? 그럼?
아니 맥마님은 첫 판에 죽었는데 뭔
저 블리님한테 말했습니다. 근데
어, 전 들은 적이 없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아니요,
아,
그렇다는데?
저는 들은 바가 없습니다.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요네님.
저...
보안관이 하바나님 써는 것보다 자경단이 썰어주는 게 깔끔하긴 하잖아.
맞지?
그러면
왜 그때 말을 안 했어? 자기가 썰을 수 있다고.
한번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 상태가 안 좋아서.
그러면 건너뛰고 맘스팀이 님이 썰래요?
어허.
누구를 썰어볼까요?
요네님?
어?
바둑돌인데.
어, 바둑알이네.
검은 돌이냐.
바둑알이네.
제가 찍어보겠습니다. 터지면 뭐 지는 거지.
어?
오, 씨, 버뮤다 삼각지대야.
요네님 같은데.
멈춰? 난 히어로일 뿐이야.
미친다.
아 근데 세 명만 더 죽였으면 마음이 아주 편하실 수도 있었는데 아쉽네.
음. 오케이.
우리 보안관님이 누구를
아 보안관은 저죠. 솔직히 펠리칸은 제가 썰었잖아요.
아! 뭐야? 연예인 킬당했다.
어디야 어디야? 위치 브리핑 위치 브리핑.
여기 제단 밑에 대기실 대기실 밑에 복도요. 대기실 밑에 복도.
대기실 밑에 복도.
오 간다 간다. 오 오 오.
보안관 어디가?
오, 오, 오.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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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아, 그만.
그 희생의 제단 쪽에서 누가 빼꼼하는 걸 봤는데 희생의 제단 앞에서 죽어 계셨고 그럼 저분이 연예인인 건 맞는 거네.
저 안개 있었습니다.
저
안개에서 푸린님 지나가는 거 봤습니다.
아니
이러면은
안개 있긴 했는데 마지막 다시 가니까 없어졌거든요?
어?
저 조조님 찾아다녔어요, 저.
근데, 근데 시간이 애매하긴 해. 희생의 제단 안에 있, 있었다고요?
아니요, 아니가 아니고 밖에 입구에 있었고 그 제가
백이십 쪽?
희생의 제단 안에 있는데?
아니면 오른쪽?
안에서 본 거 안에서 본 건 뭐냐면 조조님이 아, 위아래 무빙을 쳤어요, 갑자기 안에서.
네. 어.
시체가 보이는 위치긴 했거든요.
왜 그랬어요, 쪼님?
아니 그게 보였어요?
네.
아니 왜 봤대? 아니
<laughs>
아니, 아 잠깐만, 도도새인가?
투명 오리인데 이거 왜 투명이 안 돼요?
아 그냥 썰어버리고 싶었는데 일단 가보시죠. <laughs>
아니, 투명 오리는 능력이 뭐예요?
투명이 된다는데 이거 투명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두 명 죽여드렸는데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어.
지단이.
아 제가 근데 이 게임 개못해요.
아싸.
저, 저, 저 이거 개못해요.
조쌤. 아니 그렇게 하바나님 의심해야 된다고 소리를 지르고 다녔는데 암...
근데 이거 진짜.